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뜻밖의 선택. 어, 오늘부터 저는 금요일마다 믿음의 사람 다윗, 이 다윗의 삶과 신앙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아마 이 시대에 다윗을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을 겁니다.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다윗을 압니다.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를 잘 알기 때문에 다윗에 대해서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도 알지요. 다윗이 어떤 사람인가? 다윗은 지금으로부터 약 삼천 년 전에 예루살렘 남쪽으로 약 팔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베들레헴 작은 마을에서 이새의 막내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일개의 목동이었지만 아, 양을 지키기 위해서 평소 단련된 그런 어떤 무술 실력, 이 돌팔매질에 아주 대단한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양을 물고 이게 도망치는 맹수를 끝까지 추격해서 그 입을 찢고 이 맹수에서 이 양을 도로 찾아오기까지 한 그런 아주 용맹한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소년 시절에 블레셋 아주 최고의 명장 골리앗을 물매로 쓰러뜨려서 다시 말해서 이제 이스라엘의 일약 스타가 되죠. 그 이후로 백전, 백전, 백승의 전과를 내는 위대한 장군이 되었습니다. 그는 이러한 전쟁의 용맹함뿐만 아니라 그는 타고난 음악가였습니다. 그의 음악을 특별히 수금을 연주하면 정신적인 이 우울증과 여러 가지 질병이 있는 자들 또한도 상쾌해지는, 정신이 돌아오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이룰 정도의 탁월한 음악 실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대단한 시인이었습니다. 그가 구약 성경 가운데 특별히 시편의 이 삼분의 이를 이 다윗이 지었다고 할 수 있겠죠. 특히 시편 이십삼 편은 삼천 년이 지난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애송되어지는 귀한 시입니다. 하지만 너무 이른 나이에 탁월한 이 다윗이 아, 너무 탁월한 나머지 사울에게 시기와 미움을 받게 되죠. 그는 최고의 권력자인 사울에게서 혹독한 탄압을 받게 됩니다. 오랫동안 광야를 떠돌아다니고 살기 위해서 굴로 또 광야로 사막으로 그와 같은 오랜 고통과 시련을 겪게 되죠. 그래서 그의 인생의 황금기라 할 수 있는 이십 대와 삼십 대를 그저 쫓겨다니는 정치범으로 살아야 했습니다.
수많은 암살의 위험과 그리고 순간순간 다가오는 위협 속에 정말 한시에 편안히 발을 뻗고 잘 수도 없는 그런 상태에 있었던 그의 삶. 그러나 그의 이제 삼십 세에 이 모든 시련의 인생의 광야를 통과해서 마침내 통일 이스라엘을 이루는 위대한 왕이 되지요. 하지만 그런 기쁨도 잠시였습니다. 어느 날 편안하게 왕궁에서 저녁에 옥상에 거닐고 있을 때에 한 여인의 목욕하는 장면을 보고 불같은 그 욕정을 이기지 못하고 자신의 충성스러운 신하를, 신하의 아내를 임신시키는 그런 엄청난 일을 저지르고 맙니다. 이것을 감추기 위해서 결국 부하를 죽이는 또한 엄청난 죄악을 범하게 되죠. 그 후에 철저한 참회가 있었지만 그의 아들 압살롬의 쿠데타로 눈물을 머금고 예루살렘을 도망치듯 빠져나와야 되는 시련을 겪기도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잘 아는 이 다윗의 삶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참 그의 삶은 파란만장한 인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굴곡이 참 많은 파란만장한 인생. 자, 그런데요, 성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저 사람은 내 마음에 참 합해, 저 사람은 내 마음에 정말로 맞는 사람이야 라고 칭한 사람이 누굴까요? 그게 바로 다윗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라. 내 마음에 맞는 사람. 이전 성경을 보면 내 마음에 합한 자, 그렇게 표현하죠. 여러분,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 중에 다윗에게처럼 하나님이 대놓고 내 마음에 합한 자다, 이렇게 언급한 사람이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귀하게 보시고 대놓고 칭찬한 이유가 뭐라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 이유를 오늘부터 시작되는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바라기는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빛 가득 다윗 시리즈를 통해서 또 매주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오늘날 나에게 주시는 말씀, 이 다윗의 삶을 통해서 내 영혼에 비춰주시는 그 진리의 빛 가운데 나를 살펴보시고 나를 발견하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놀란 은혜의 금요 기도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사무엘상의 말씀을 펼쳤습니다. 사무엘상은 사사시대의 말기와 왕정시대가 막 시작되는 그 과도기 속에 그러한 시대적인 배경을 갖고 있습니다.
기원전 천오십 년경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지 약 삼백오십 년이 지난 시점에 이스라엘은 막강한 군사력을 지닌 이 블레셋과 주변 이방 세력들의 끊임없는 위험 속에 살아야 했습니다. 그동안 이스라엘을 그래도 의례 가운데 잘 이끌었던 이 사무엘, 사무엘은 이제 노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족의 생존에 커다란 위기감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같은 위기가 그들의 어떤 정치 체계, 다시 말해서 지금 현 이스라엘의 이 정치 체계의 근본적인 원인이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다른 민족과 같이 우리 민족도 한 왕을 세워서 왕이 다스리는 나라, 눈에 보이는 왕이 다스리는 그런 왕정 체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이것이 없기 때문에 지금 우리 민족이 불안한 거다, 그렇게 판단했던 것이죠. 그래서 왕정 체제의 도입을 강력하게 사무엘에게 요구하죠. 사무엘상 팔 장 사 절에서 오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사실 이스라엘이 당면한 위기는 그들의 어떤 정치 체계, 체제가 어떤 다른 나라와 같지 않은 인간 왕이 없기 때문에 이런 외적인 요인에서 비롯된 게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그런 시각으로 현재의 문제를 바라봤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의 이스라엘의 지금의 현 이 어려움은 눈에 보이는 카리스마로 무장된 그런 왕이 있어야만 이스라엘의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이스라엘 위기는 그런 정치 체제의 문제나 왕정 체제의 문제나 눈에 보이는 그런 문제가 아닌 영적인 문제예요. 하나님께 어떤 불순종의 문제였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갖지 못한 거기에서 비롯된 문제였어요. 그 원인이었어요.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보지를 못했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을 세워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요구를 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이 장로들의 요구에 크게 실망하면서 왕정 제도를 허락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왕을 세우는 것을 허락하셨지만 여기에 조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다른 세상의 왕처럼 군림하거나 백성을 착취하는 그와 같은 세상적인 왕이 아니라 하나님의 대리자, 하나님의 중개자, 하나님의 대리자로서의 왕임을 명심해야 된다는 것을 아주 강조했던 것이죠. 이렇게 해서 세워진 최초의 이스라엘 왕이 누굽니까? 그게 사울이죠, 사울. 그런데 여러분, 사울은 왕으로 즉위한 지 약 이 년도 채 되지 않았을 때 그는 세상의 왕의 길로 나아가요. 권력의 맛을 보면서 그는 교만해졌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보다는 자기의 음성에 또한 자기 만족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 왕에게 눈물 어린 호소를 하지요. 사무엘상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성도 여러분, 처음부터 교만한 사람은 없어요. 나는 교만해야지 이렇게 작정해서 교만한 사람은 없어요. 처음에는 다 순수해요. 처음에는 다 겸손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인간은 변하게 된다는 것이죠. 결국 이렇게 해서 사울이 교만해졌고 하나님께 불순종하였고 결국은 하나님께 버림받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죠. 더 이상 이스라엘을 이끌어갈 지도자로서의 자격을 상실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과 역사는요, 사울을 통해서 이루기를 원했지만 사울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을 때 하나님의 역사는 거기서 중단되느냐? 하나님의 역사는 어그러지느냐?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일하심은 한 사람에 의해서 좌지우지되지 않아요. 하나님은 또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해서 이루어 갔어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경우가 있죠. 내가 없으면 되는가 봐. 더 잘 됩니다. 더 잘 됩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뭘 말하는 걸까요? 내가 없으면 안 된다고요? 아니요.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울이 이와 같은 하나님으로부터의 죄를 범하고 교만의 길로 걸어가고 있을 때, 결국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을 때 하나님은 누구를 그동안 눈여겨보셨냐? 다윗을 눈여겨보셨어요. 인간적인 조건, 인간적인 어떤 자격, 인간적인 그 어떤 기준으로 보았을 때 다윗은 사울과 너무나도 비교되는 사람이에요. 아니, 비교 자체가 안 되죠. 다윗은 출신 자체가 너무 초라해요. 시골 그 베들레헴. 그는 목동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목동, 양을 치는 사람 굉장히 낭만적으로 보이죠. 노가다 하는 사람이에요. 그 당시로 얘기하면 막노동을 하는 사람이에요. 가장 밑바닥의 인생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목동이에요. 그리고 그는 너무 어려요. 이러한 여러 가지 조건으로 다윗을 볼 때 다윗은 사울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아요. 너무나도 이스라엘의 왕으로 너무 부적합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런 다윗에게 우리 하나님이 눈독을 들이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사무엘에게 그를 찾아가서 왕으로서의 받는 그 기름 부음을 시행하라고 명령을 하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새의 아들인 다윗에게 가서 기름을 부으라 하지 않고요, 이새의 아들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이새의 자녀 가운데 아들을 부으라고 다윗의 이름을 거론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이새의 집으로 가면 내가 그때 알려주겠다고 말씀하시죠. 사무엘은 떨리는 마음으로 베들레헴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새의 아들들을 예배의 자리로 초청합니다. 그리고 일곱 명의 아들들을 자신의 앞으로 이렇게 지나가게 하죠. 하나님께서 점지한 이스라엘의 왕이 누굴까? 첫 번째 아들인 엘리압이 지나갈 때 사무엘이 그를 보자마자 감탄합니다. 왕이다. 엘리압이 왕이다. 마음에 확신을 갖게 됩니다. 육 절을 함께 볼까요? 시작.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자, 여기서 엘리압을 보고, 이 보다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라하라는 단어인데요, 이 말은 단순히 대상을 관찰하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 의미를 넘어서 판단하고 선택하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요. 다시 말해서 사실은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이새의 집에 가면 기름 부음 받을 자를 알려주겠다고 하셨고, 그래서 그에게 기름을 부으면 된다라고 지시하셨는데, 사무엘이 자기 눈에 보기에 왕다운 사람이라고 판단을 하고 그를 마음에 선택해버렸다라는 거예요. 마음으로. 십육 절 삼 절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 삼 절 시작. 십육 장 삼 절 시작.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내가 사무엘인 너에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으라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았어요. 근데 자기가 보니까 어, 엘리압 왕이다라고 대번에 그 마음속에 판단을 하고 이제 기름을 부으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무엘이 지금 뭘 보고 있죠? 예, 외모를 보고 있죠. 엘리압의 출중한 외모와 왕다움의 어떤 기품, 여기에 푹 빠져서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을 받을 자라 그렇게 판단하고 선택해 버렸어요. 여러분, 사무엘이 사울의 실패의 교훈을 잊어버렸어요. 순간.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크게 호통을 칩니다. 십육 장 칠 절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외모, 용모가 뛰어난 사람 누구였습니까? 사울이었습니다. 엘리압, 용모, 외모가 뛰어난 사람입니다. 여러분, 외적인 출중함과 눈에 보여지는 그 좋음을 보고 결정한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사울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죠. 참담한 결과로 나타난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호통을 치며 얘기를 합니다. 나는 사람과 같지 않다. 사람이 보는 것과 나의 기준은 다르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는 중심을 본다. 여러분, 사람이요, 눈에 보여지는 것에 참 약해요. 참 약해요. 많이 속기도 하죠. 많이 속기도 하죠. 남녀가 데이트할 때 이렇게 어둡고 이렇게 조명이 이렇게 비춰지는 곳에 가면 다 예뻐 보여요. 예, 속지 말다 조명빨, 뭐 다시 보자, 뭐 화장빨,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laughs> 겉으로 꾸미고 외모의 그런 부분들은 정말 얼마든지 꾸밀 수가 있죠. 얼마든지 꾸밀 수 있죠. 근데 사람은 거기에 많이 속아요. 많이 현혹돼요. 하나님께서는 외모에 휘둘리지 않아요. 외모에 흔들리지 않아요. 다시 말해서 외모에 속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뭘 보신다고요? 중심을 보신다. 이 중심이란 히브리어는 레바브, 심장을 말하는 건데, 한 사람의 그 전인격이 이제 나타난, 그게 이제 심장이라 표현하죠. 뭐 우리가 지금 말한 마음, 마음이죠, 마음. 우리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외모의 출중함에 엘리압을 왕이라 생각했던 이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에 정신이 번쩍 납니다. 그래서 엘리압이 아닌 다른 나머지 자녀들을 다 지나게 하죠. 근데 하나님께서 사인을 주지 않아요. 이새의 일곱 아들이 모두 지났지만 그 중에서 어느 한 아들도 하나님께서 선택한 기름 부음 받을 자라고 말하지 않아요. 자, 일곱 아들 가운데 누가 지금 빠져 있습니까? 누가 없어요 지금? 다윗이 없죠. 자, 질문하겠습니다. 왜 아들을 다 데리고 오라고 했는데 왜 다윗이 빠져 있습니까? 양을 치라고요? 아니, 양은 잠시 맡기고 뭐 뚜려 할 수 있잖아요. 지금 사무엘 당회장님께서 오셔서 지금 심방을 하는데 다 자녀들 다 불러 모아서 이제 축복기도 해주려고 하는데 그럼 막내 아들도 데리고 와야죠. 근데 왜 막내 아들은 뺐어요? 아버지인 이새조차도 다윗은 여기 있으나 마난 존재로 여긴 거예요. 굳이 이 사무엘 선지자가 우리 집을 방문해서 자식들을 다 이렇게 뭔가 중요한 일을 할 것 같은데 여기에 다윗은 아직 낄 그런 나이나 그런 낄 정도의 존재가 아닌 거죠. 그냥 양치고 그냥. 아버지조차도 다윗에 대한 생각이 그러한 생각이었어요. 뭘 보기 때문에 그럴까요? 외모를 보기 때문에. 여러분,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보는 것과 인간이 보는 것의 차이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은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다윗은 뭘 봤냐면 중심을 보셨어요. 그 마음을 보셨어요.
그래서 양을 치고 있는 막내 다윗을 빨리 오도록 합니다. 십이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사람을 보내 그를 데리고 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신. 이 빛이 붉다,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다, 이거는 아직 어리다는 거예요. 예, 그 살같이 그냥 애기 피부인 거예요. 빨 붉은 거예요. 그런데 그에게 사울을 이어서 왕이 될, 그러니까 빨리 그에게 기름을 부으라는 거예요. 자, 십삼 절까지도 함께 봅니다. 시작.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 자, 보세요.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누구 중에서? 형제 중에서, 형제들이 다 보는 자리에서 기름을 부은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왕에게, 선지자에게, 제사장에게 기름을 붓는 거거든요. 지금 다윗 또한도 지금 이게 뭔 상황이지? 그냥 얼떨결에 갔다가 그냥 머리에다가 막 들이붓는 이런 상황 속에 지금 다윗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지금 지켜보는 형들의 눈을 한번 보시란 말이죠. 쟤가 왜 봤지? 그의 아버지의 반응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새, 아니 저기 사무엘 선지자님, 쟤 막내인데? 다윗 자신도, 그의 아버지 이새도, 다윗의 형제조차도 지금 이 같은 선택을 아주 의외의 선택이요 뜻밖의 선택이라 생각하는 거예요. 선택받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선택받을 자격이 안 돼요. 조건이 안 돼요. 그럴 만한 존재가 아니에요. 다윗도 얼떨떨하는 것이고 형제들은 더없이, 아니 쟤가 왜? 그러나 우리 하나님 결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다윗을 지금까지 지켜보셨어요. 다윗 자신도, 형들도, 이새도 지금의 이 선택은 뜻밖의 선택이라 생각하였지만 하나님은 뜻밖의 선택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선택이라는 것이죠.
이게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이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들이 주시는 핵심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뜻밖이에요. 우리는 의외예요. 그러나 하나님에게서는 뜻밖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하나님의 섭리예요. 하나님의 정하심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에 이루어지는 뜻밖의 일들, 의외의 일들, 그것은 결코 뜻밖의 우연히 이루어진 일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과 섭리 속에, 하나님의 역사 속에 이루어지는 사건들이에요. 그런데 우리들의 뜻밖의 일 속에는 좋은 일이 있을 수 있고 나쁜 일이 있을 수 있어요. 뜻밖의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어요. 반대로 뜻밖의 좋지 않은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우리는 그것을 뜻밖의 일이라 생각해요. 그러나 여러분, 뜻밖의 좋지 않은 일, 뜻밖의 좋은 일, 이 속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 인생에 뜻밖의 좋지 않은 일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세요. 너의 자신을 돌아보라. 혹여나 교만하지 않은지, 혹여나 자만하지 않는지, 하나님께서 뜻밖의 좋지 않은 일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시는 거예요. 반대로 뜻밖의 생각지 않은 좋은 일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잘 돼서, 내가 잘나서, 내가 훌륭해서, 내가 재수가 좋아서 그게 된 게 아니야. 하나님의 뜻하심이 있어. 그것을 봐야 돼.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기를 원해. 우리 하나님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뜻밖의 일, 뜻밖의 일. 그 뜻밖의 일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사실은 하나님은 다윗의 선택을 뜻밖의 선택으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아주 당연한 선택, 사람의 보는 기준인 외모, 오늘날로 말하면 스펙, 카리스마, 출신 배경, 그것으로 볼 때는 다윗의 선택은 뜻밖의 선택이요, 아주 아주 의외의 선택이요. 하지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의 눈에 다윗의 선택은 너무나도 당연한 선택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선택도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선택하심이 세상적인 기준과 하나님의 눈에서 아주 아주 당연한 선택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감동받을 수밖에 없어야 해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감격할 수밖에 없어야 돼요. 사실 세상의 기준을 볼 때 나는 합당하지 않은 자예요. 그 자격이 들어갈 수 없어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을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눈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작정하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계획 속에 여러분을 선택하신 거예요.
바로 십자가를 통해서 말이시죠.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 년 새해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천이십 년도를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특별한 선물로 주셨어요. 그 누군가에는 허락되지 않은 새해를 우리는 그걸 허락받고 지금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 누군가, 그 누군가는 이 새해를 그토록 맞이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나 누군가에게 그게 허락되지 않았어요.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것이 허락된 거예요. 하나님의 선택 속에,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 속에 바로 이곳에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다른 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감사할 게 아니라 지금 내가 여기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이 사실로 말미암아 감격해야 되는 거예요. 눈물 흘려야 되는 거예요. 말할 수 없는 감사로 주님 앞에 예배해야 되는 거예요. 때로 내 현실이 어렵다고요? 때로 현실 속에 기뻐할 수 없다고요? 네, 힘들죠. 그러나 그 힘든 것을 압도하는 감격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이 사실을 깨달을 때 우리의 인생 속에서 펼쳐지는 그 어려움이 어려움으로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저것이 또 다른 디딤돌이 될 것이야. 하나님께서 저걸 통해서 내게 말씀하시는 게 있어. 여러분, 오늘 이 밤에도 오늘의 이, 이 뜻밖의 선택이라는 이 다윗의 선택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나 같은 자를 선택하심에 대한 감격과 감동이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에서 뜻밖의 일어난 그 일 속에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